한국의 국가대표 스트라이커 황의조가 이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현재 프랑스 4개 클럽을 비롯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이탈리아 언론 컬처 메카로 또는 18일 EPL 웨스트햄이 특히 정립에 관심을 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황의조는 2019-2020 시즌 보르도에 합류해 2020-2021 시즌 리그 원삼 16경기에서 12골을 넣었습니다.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고 지난 시즌도 11골을 폭발했습니다. 지난 1월엔 이런 무대에 진출 뒤 처음으로 해트트릭을 완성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팀은 미국 꼴찌로 이번에도 강등이 결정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재정난이 심각해지며 프랑스 프로축구 열매에서 3부까지 강등되는 징계를 받았습니다. 황의절로 팀에서 공개 일학의 중재가 됐습니다. 팀에서 일학의 주 자릿수 득점 자기자 최다 득점자 했던 황의조는 시즌 중에는 프랑스, 독일 등 여러 클럽에서 러브콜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팀이 3부 리그로 강정 됐기 때문에 황의조의 저확실시 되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황의조는 2011.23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이번 비시즌 기간 이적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영국 가디언즈에서 활동하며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로 알려진 퍼블리셔로 만원 기자는 낭치느님이 제안을 했고 마루스이는 1년 전에 황의절로 안 했다. 샬케 도 이적 가능성을 살피고 있다. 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트로와 스트라스부르, 몽펠리에도 관심을 보내고 있으며 여기에 웨스트함도 경쟁이 합류했습니다. 이 중 무엇보다 관심이 가는 것은 EPL 웨스트햄일 텐데요. 퍼니저는 항상 EPL 무대를 꿈꿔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2019년 7월 오르조 출국장 EP10 등 더 큰 무대를 꿈꾸고 있다. 현재 있는 자리에서 보여주는 게 먼저다. 잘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생긴 만큼 많은 골을 넣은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거론되는 웨스트햄은 2021-2022 시즌 EPL에서 승점 56점으로 7위에 오른 중상위 팀입니다. 영국 런던을 연고로 하고 있으며 실제 이쪽 이루어지면 포천와 스파이스 뛰는 손흥민과의 런던 더비가 성사되는 상황입니다. 영국 팀 조금의 17일 이탈리아 매체 탈출매펄에 또 에보 덜 인형이 웨스트햄은 손흥민의 한국 대표팀 통로인 황의조와 계약하는데 관심이 있다. 웨스트햄은 그를 스카웃되어 있으며 이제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매체는 황의조는 고려대의 재정 문제로 인해 싸게 이적할 수 있을